알로하, 하와이 공인중개사 브로커 민용입니다. 또한 RE/MAX Honolulu의 총괄 브로커 broker in charge입니다. 카할라 해안, 다이아몬드 헤드, 도시 스카이라인에 멋진 전망이 보이는 아름다운 하와이 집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곳은 와일라이 누이 외지입니다. 와일라이 누이 외지는 하와이 오아후 섬의 Honolulu 동부 위치한 고급 주택가입니다. 와일라이 누이 외지는 고급 주택의 숨막히는 전망, 상점, 식당 및 해변과 가까운 편리한 위치로도 잘 알려진 지역이죠. 다섯 개의 침실, 세 개의 욕실이 있는 이 아름다운 집은 유명한 건축가 블라디미르 오시포프에 의해 설계되었습니다. 약 구천삼백이십육 평방피트 토지에 세워진 단독 주택입니다. 카할라 백화점은 차로 육 분 거리 약 일 점 오 마일 이 점 오 킬로미터에 떨어져 있고요. 카할라 해변은 약 이 마일 삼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이곳은 관광객들로 가득 찬 와이키키와는 전혀 다르죠. 좀 더 로컬 친화적인 곳입니다. 오아후 동쪽에 있는 다른 이웃들과 비교했을 때 가격은 저렴한 편이라 많은 사람들에게 인기가 많습니다. Open floor plan으로 독특한 설계, 숨막히는 경치, 그리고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모두 갖춘 full package 집이죠. 안으로 들어서면 리모델링이 된 주방이 보이고 식사 공간과 넓은 테라스로 이어지는 거실도 보이고요. Open floor plan 덕에 집이 더 깔끔하고 커 보이죠. 테라스에서는 손님과 함께하거나 기억에 남는 노을을 감상하기에도 딱입니다. 정원에는 많은 나무와 잔디까지 있어 더 하와이스러운 분위기가 돋보입니다. 전체 단지 맛에 의하면 유지 보수가 좀 더 쉬운 점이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주방에는 이중문 냉장고, peninsula, 레인지, 오븐과 식기 세척기가 있고요. 이 깨끗한 주방은 넓은 팬트리와 custom 캐비넷이 있어서 더 편리합니다.
주방 역시 잘 설계되고 기능성이 높은 공간으로 custom 디자인되어 있죠. 이 집은 skylight에서 나오는 자연빛이 집을 한층 화사하고 밝게 만들어주죠. 수많은 창문과 문이 많아 환기가 잘 되는 것도 큰 특징 중에 하나죠. 자, 이제 거실로 가볼까요? 넓은 사이즈와 해안선을 바로 마주하고 있어서 친구, 가족들과 좋은 추억을 나눌 수 있는 느낌이 들죠. 이 집은 모든 공간이 독특한 특징을 가지고 있어 수영장 빼고는 거의 모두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Living 사이즈는 삼천 평방피트 미만으로 약 팔십일 평 정도입니다. 이 집은 각 방이 특정한 목적을 위해 설계되어 있고 공간이 효과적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이곳은 홈 오피스 공간입니다. 요새는 주택 근무가 매우 활성화되어 있잖아요. 평화로운 개인 사무실 공간이 필요하시다면 바로 이것을 추천합니다. 밖은 초록빛으로 둘러싸여 있어서 시원한 점이 특징이죠. 그리고 바로 앞에는 개인 방이 있어서 간단한 게임도 하실 수 있고요. 몇 걸음 올라가시면 반 이 층이 있죠. Full size 세탁기, 건조기가 있는 세탁실이 구비가 되어 있고요. 이곳은 거실이 잘 내려다 보이는 첫 번째 방입니다. 슬라이드 형식의 창문이 있어서 프라이버시를 원하신다면 간단히 닫아서 사용을 해보십시오. 바로 옆에 욕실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세면대 하나와 walk-in 샤워실이 있습니다. 같은 층 옆에 방 두 개와 화장실이 하나 더 있습니다. 이 중 한 곳은 다이아몬드 헤드가 잘 보이고 정원이 있어서 더 시원하죠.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가실수록 더 좋은 전망을 보실 수 있는데요. 자, 이제 그럼 위층으로 올라가서 확인을 해볼까요? 산이 높으면 높을수록 정상에 도달했을 때 더 값진 법이죠. 이 층에 도착하시면 조그만한 hallway가 있고 작은 침실과 메인 침실이 갈리게 되는데요. 메인 침실은 split 에이씨 시스템이 있고 사이즈가 굉장히 크죠. 게다가 창문에서 바로 바다와 다이아몬드 헤드를 볼 수 있는 점이 특징입니다. 집에는 태양 전기판이 있어서 전기세를 많이 절약하실 수 있고요. 옆에는 큰 사이즈의 walk-in 옷장이 있어 편리합니다. 메인 화장실에는 이중 세면대, walk-in 샤워실이 구비가 되어 있죠. 그리고 여기 다락방이 딸린 추가적인 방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집은 이천이십이 년 시월에 이백오십만 달러에 매각이 완료되었습니다. 비슷한 매물을 찾고 계신다면 하와이 공인중개사 민용에게 연락주세요. 오아후의 다른 집이나 빌딩의 업데이트를 받아보시고 싶으시다면 민 팔공팔 점 컴을 방문해 보십시오. 특정 지역이나 콘도의 최신 정보를 업데이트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Mahalo.